우리 그 치아 관리 좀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네네.
치과 진료를 정말로 우리가 관리만 잘하면 병원에 안 가도 돼요?
그렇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으세요.
예.
치과에 가셔서 치료를 받는 것도 큰 맥락으로 보면 깨끗하게 청소를 해드리는 겁니다. 이를.
아.
왜냐하면 충치가 있는 곳을 충치를 제거를 하게 되고 잇몸 질환이 있으면 치석을 제거한다든지 염증을 제거하는 그런 닦는 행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 행위를 집에서 숙제를 하시면 치과에서 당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네.
아, 근데 박사님 말씀대로 하면 건강이 좋겠죠.
맞네요.
치과, 무서운 치과도 안 가고.
그렇죠.
네, 좋아.
근데 문제는 이제 박사님이 장사가 안 된다는 거죠.
<laughs> 그러네. 그런데 비결
아닙니다.
돈을 못 벌죠, 돈을.
공개하셔도 돼요, 정말?
너무 강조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예방을 해도 한계가 있는 게 이게 사람에 따라서 그게 유전적인 어떤 특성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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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해도 뭐 이빨이 튼튼한 사람이 있고 정말 열심히 해도 치과 정말 치료 가서 치료 자주 봐야 되는 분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잇몸 약한 사람 있어,
그죠?
그거는
맞아요.
있죠?
정말로 저도 유전적이라는 게 증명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게 선천적으로 튼튼한 사람이 있고 매일매일 닦고 정말 이렇게 막 이제 어떻게 보면 뭐 히스테릭하게 닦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런 분들 맨날 고장나서 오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약한 거죠.
강릉 원주대 치과대학에서 조사를 해봤는데요.
네.
2008년부터 2011년까지 3년간 치과 외래 이용과 의료비 지출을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20% 정도가, 국민의 20% 정도가 치과를 이용한 경험이 있다. 3년, 최근 3년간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 치과를 간 이유는 예방이 아니고요.
예.
역시 뭐 충치, 신경치료 이게 한 절반 가까운 40%였고요. 그다음에 치석 제거라든가 잇몸 문제 이런 게 20%, 또 틀니, 보철 이런 게 13%, 나머지가 이제 치아 교정이 9%, 예방은 2%.
네. 아.
제 이빨이 좀 요즘은 어떠나요?
거의.
이게 아프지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냥 온 분은 100명 중에 2분.
예. 맞아. 그러니까 통계가 딱 나와 있는 게 거의 우리가 치과 질환에 대해서는 예방을 거의 안 한다라는 게 통계적으로
이게 그래요.
그렇죠.
입증이 된 셈인데.
아니 장영 씨 그거 안 무서워요? 제가 갔어요. 혹시 예방을 위해서 갔어. 근데 괜찮죠? 괜찮죠? 했더니 뭐 괜찮아? 여기 썩었구만요. 잠깐 기다리세요. 하면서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 거야.
아, 위.
윙 하면 그때부터는 공포 엄청 하죠. 막 이렇게.
왜요? 그게 저희 통계적으로 있어요.
네.
그렇죠.
치과의 엔진 소리가
예.
네.
치과를 오는 사람한테 제일 공포스럽게 느껴지는 소리 중에 하나라고.
그렇죠.
맞아요.
네.
솔직히 그래요.
예.
우리가 주로 치과를 갈 때 충치 때문에 많이 가잖아요.
하긴, 예.
근데 충치도 왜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네.
가벼운 단계부터 이제 많이 치아가
그렇죠.
그렇지.
썩었을 경우 단계별 또 치료법이 다르죠.
예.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조금 썩었을 때는 간단한 재료로 때울 수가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제일 간단한 재료고 그리고 보험에서 이제 커버가 되는 재료 중에 하나가 아말감이라는 재료입니다.
네.
이게 정말로 오래된 재료인데 그렇게 오래된 재료의 이유는 오래됐다는 거는 그동안 그렇게 써도 좋다는 재료죠.
예, 예. 괜찮았다.
예, 그래서 아말감이란 치료로 하시게 되면 이제 보험 적용도 되시고요.
예.
굉장히 간단하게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점점 점점 점 썩어 들어가게 돼서 부위가 커지면 아말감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경우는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재료 중에 하나가 금으로 사용하는 재료고죠.
음.
그래서 충치가 조금 더 커지면 금으로 사용하게 되니까 비용이 조금 더 들게 되고
네.
네.
그거는 또 보험도 안 되죠.
보험도 안 됩니다.
안 되죠.
예.
네,
거기부터는 안 되는 거예요, 맞아.
음.
보험이 안 돼.
그리고 더 심하게 되면 신경치료가 들어가셔야 돼요. 썩은 게.
예.
그럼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신경치료는 보험이 되지만 신경치료 위에 치아를 덮는 치료는 또 보험이 안 되죠. 그러니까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
아. 네.
자, 여기서 비용 문제, 이 돈을 안 털어볼 수가
네.
아, 맞아요.
없어요. 뭐 우리 박사님께서는 뭐 다 그게 이유가 있다고 설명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말감까지만 해도 그래도
그렇죠.
음.
치과협회에 나온 자료를 통계를 보면요,
네네.
예.
평균 가격이에요, 이거는.
네네.
아말감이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네, 그거는 왜 이게 치료비가 틀리냐면 병원에 따라 틀린 게 아니라요.
그죠? 그 정도가 평균. 네.
치료하는 부위에 따라서 이게 수가가 틀리기 때문에 조금씩 틀린 겁니다.
아하. 그렇죠.
네네.
예.
근데 아까 말씀하신 여기서 충치가 썩었어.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크라운이라고 말하는 이제 금니라고 하는 거죠.
전체를 씌우는 치료. 네네.
네.
그 씌워야 돼.
씌우는 거.
그게 이제 가격이 쭉 올라가요. 그게 50만 원 정도.
<gasps>
이제 거기서부터
네.
확 뛰네요.
뛰죠.
50배가 뛰네요.
어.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더 나가서 이건 발치라 그러죠.
음.
네네.
이를 뽑아야 돼.
그럼 임플란트 해야지.
그리고 다시 임플란트 해야 돼.
예.
그러면 뭐 한 150만 원 정도.
네.
아.
다행히 이제 75세 이상 된 어르신들은 1년에 2개까지
네.
그렇죠.
임플란트가 보험 적용이 됩니다.
네.
네네.
근데 이게 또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해야 될 경우에는 아까 뭐 100만 원대면은 1,000만 원 뚝딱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특히나 나이 드신 분들은, 네.
아주 심한 분들은 1,000만 원씩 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거를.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틀니를 끼시는 분들이 틀니는 이제 더 이상 불편해서 못 끼겠다.
아, 그래 좀 더 경제적일 수도 있겠다. 예.
내 치아 같은 치아를 얻고 싶다 할 때는 임플란트를 여러 개 심어서 내 치아 같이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런 경우에는 돈이 많이 들죠.
네.
그렇죠.
이 치아하고, 그러니까 침하고 또 관계가 되게 뭐가 있다면서요?
그렇죠.
예.
침이 없게 되면 입안에 모든 치아에 충치가 생깁니다.
아, 그래요?
세균이 번식합니까?
네, 세균이 번식이 되고 또 이게 닦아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어.
그렇군요.
그리고 또한 입이 마르게 되면 구취가 심하게 나게 되고, 그다음에 잇몸병이 심하게 생기게 되고요.
당연하겠죠. 예.
그래서 보면은 어린 친구들 중에 이 입으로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코가 이상이 있다든지, 예, 그리고 어른들도 코로 숨을 못 쉬고 입으로 하시는
축농증 같은 것 때문에? 예.
예, 예.
분들의 입안을 보게 되면 구취가 심하고 잇몸병이 심하고 충치가 심하게 됩니다.
네.
네.
오히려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니까 그게 더 안
그렇지 않아요.
그게
네, 그래서
낫고 이럴 것
아니네요.
침의 중요성이 상당히
같은데
예.
심지어는 침에서 소화 효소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네요. 예.
그렇죠.
일차적으로 음식을 분해하는 그런
그렇죠. 그러면. 예.
아.
역할이 있기 때문에 소화에도 상당히 예.
소화에도 안 좋겠네요.
그렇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이제 치아 관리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치아 관리 그럼 아까 칫솔 양치질 잘하는 거 제일 먼저
네, 네.
네네.
꼽으셨잖아요.
그렇죠.
요즘에 보면 칫솔질도 과학입니다.
네.
칫솔도 가지각양각색의 뭐 종류들이 있고 치약은 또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요?
치약 시장을 한번 조사해봤어요.
예.
치약 시장이 이렇게 큰지 몰랐습니다. 저는 1,500억입니다.
그럼요.
매출 1년간.
와.
1,500억 원어치의 치약을 우리가 국민들이 쓰는 건데요.
네네. 매일 쓰니까, 예.
종류도 많아요. 요즘 기능성도 많잖아요. 고르기도 힘듭니다. 과거 저희가 어렸을 때 한 30년 전 이렇게 봐도 럭키 치약,
서너 가지? 맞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클라이덴, 한 몇 개 종에 걸리면
페리오, 페리오,
예.
끝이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치석케어, 미백케어 이렇게 큰 종류로 시린니 다스리는 거, 잇몸 다스리는 거
잇몸.
네네.
쭉 다 있어요. 기능성이 있고 이게 다 합치면 이제 1,500억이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일반 치약보다도 이제 기능성 치약이 더 매출이 높아요.
네.
이제 많이 비싸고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앞질렀어요.
더 비싸요, 많이, 그리고, 예.
네.
그래서 기능성 치약이 전체 이런 치약 시장의 한 38%를 차지합니다.
와.
네.
그러면 그다음에 나중에 일반 치약도 있겠고 잇몸용도 있겠고 이렇게 나가는 거죠.
네.
이렇게 나가는데 즉 그만큼 아까 박사님 말씀한 대로 집에서 이제는 굉장히 칫솔질을 치과 가기 무서웠을 수도 있는데 그만큼 위생에 신경을 쓰는 사람이 많아졌어요.
예. 네. 예. 그리고 온 국민이 치아가 건강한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작은 습관을 고치자는 좋은 의도로 이왕 치약 살 거 한 몇천 원 더 주고
네네.
그럼
기능성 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치과 의사로서 이게 역할이 됩니까?
맞습니다.
좋습니까?
그러니까 기능성 치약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치약 중에 하나가 아마 미백의 효과가 있다고.
네. 그렇죠.
저도 항상
예.
예.
미백제가 써 있어서요.
미백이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살 수 있는 미백의 효과는 거의 기대하기 힘든 수준의 미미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가격은 좀 비싸던데.
네, 그러니까 치아가 내가 누런 이를 가지고 있는데
예.
네.
내가 미백 치약을 계속해서 쓴다고 해서 치아가 하얀 치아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미백을 했어요, 병원에서. 그래서
네.
예, 예.
하얀 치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치아를 계속 보존하겠다는 의미에서는 일반 치약보다 나을 수는 있겠죠.
아.
그렇지만 내가 치료의 목적으로 기능성 치약을 산다는 거는 기대하기 힘듭니다.
네.
그런데 얼마 전에 식약처가 이 미백 치료제, 치아 미백제를 화장품으로 분류를 했더라고요.
네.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화장품, 기능성 화장품 아무리 발라도 화장품이잖아요. 그죠?
그렇지. 예, 예, 예.
효과를 크게 우리는 기대하지 않죠.
그렇지.
그냥 어느 정도 유지만 해준다고 생각을 하지. 그런 의미에서 지금 미백 치약이 말씀하신 것처럼 크다 큰 효과.
근데 또 듣고 보니 그런 게 미백 치약 많이 나와 있는데 항상 치과에서 미백 치료 환자들은 또 오잖아요.
<laughs>
그죠?
그렇죠.
그런 거 보면 예, 분명히 그게 효과가 확 있는 건 아닌 거야.
그렇지. 네. 맞아.
그러면 답을 좀 알려주세요. 미백 치약이 그렇게 기능성이 뭐 탁월한 게 아니라면 그럼 그냥 일반 저렴한 치약 써도 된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네. 네.
치약에는 일정량의 불소만 들어가 있다면 그 치약은 좋은 치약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백 치약의 판매량이 아까 치약 얘기하셨는데 상당히 컸잖아요.
예. 상당히 크죠.
우리나라에서는 클라이덴, 뭐 이 치약이 미백 치약 1위 자리를 지켰다라는 통계가 나와 있는데 미백 치약 이렇게 많이 팔리는 거에 대해서는 그러면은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시겠네요. <laughs> 네.
치과를 아는 사람이고 제가 치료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미백 치약을 쓴다고 해서 이가 하얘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네.
근데 나름 치과 치약 파는 또 회사에서는 왜 이게 미백 기능이 있습니다라는 성분까지도 막 광고를 하잖아요.
네네. 근데 사실 저희가 미백 치료를 할 때 들어가 있는 주 성분은 치약에 들어가 있지 않고요.
네.
음.
만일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그게 효과를 나타날 수 있을 만큼의 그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음.
아.
미백 효과를 얻는다는 거는 대개의 경우에는 미백 치약에 그러니까 연마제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의
어.
예.
표면을 깨끗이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어.
살짝 깎아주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깎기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광택을 낼 때
음.
네.
솜으로 광택을 내는 것보다는 약간 거친
네.
어.
천으로 하는 게 광택이 때가 잘 닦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똑같은, 네, 근데 뭐
사포질하는 거랑 비슷한 효과. 예.
그렇구나. 네.
사포질까지 깎이진 않지만 일반 치약보다는 연마제가 조금 더 들어있는 게 사실입니다.
<laughs> 음.
그래서 치아에 묻은 때를 조금 더 깨끗하게 닦아줄 수 있는 기능은 있지만 미백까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정도의 성분은 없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음.
네.
또 하나 미백만큼 또 요즘 광고 많이 나오는 게 치석.
치석.
뭐 치석을 제거해줍니다.
아, 치석 중요해요, 그거.
그거는 어때요?
그렇죠.
그것도 기능성 치약
예, 치석.
그러니까 기능성 치약인데 그것도 똑같은 맥락인데요.
아니에요?
예.
아,
그 치약을 묻혀서 닦는다고 해서 떨어져 나가지 않아요. 절대로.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석을 치약이라고 써 있는 거는요.
예.
네, 네.
치석이 잘 붙지 못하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음.
예방.
치석을 떨어뜨리진 못합니다.
그러니까 미백처럼 이미
음.
네네.
한번 한 거를 지속시켜주는 데 효과가
그렇죠.
음.
있겠지만 누런 이를 하얗게 만들어주지 않듯 치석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광고할 때 보면 이렇게 모형으로 나오잖아요. 치아에 치석 붙어 있는데
음.
네.
칫솔질하고 물을 쫙 헹구면 치석이 쫙 떨어져 버리잖아요.
깨끗해져. 과대 광고입니다.
과장.
<laughs> 네.
<laughs> 네.
그러면 이게 연마작용이 있기는 있지만 이렇게 미미하다면 약간 걱정되는 게 연마작용이 있다면 장기간 쓰면 혹시 치아가 오히려 상하지 않을까 걱정되는데 그 정도는 아닌가요?
특히 상할 수 있는 사람들은요.
네.
잇몸 질환이 진행이 되게 되면 치아 밑에 있는 뿌리가 노출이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 뿌리가 노출된 부분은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연마제가 많이 섞여 있는 치약을 계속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
아.
네.
치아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는 치아가 패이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겠네요. 그래요, 맞아.
아.
특히 이 뿌리가 노출이 됐다든지 내 잇몸이 굉장히 약하신 분들은 연마제가 들어가 있는 그 미백 치약을 사용하는 건 별로
예, 예.
음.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음.
잇몸 이야기 나왔으니까 뭐 어린 친구들은 충치로 많이 가지만 아까도 뭐 나이 드신 분들은 오히려 잇몸 질환으로 많이 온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실제로 잇몸으로 병원 찾는 환자들이 좀 많이 있죠.
음. 굉장히 많대요. 이것도 치과협회 자료를 보니까요.
그럼요.
예, 예.
이걸 이제 치은염이라고 하는데 이하고 잇몸 사이에 그 틈새에 이제 염증이 생기는 게 치은염 아닙니까?
네. 네.
아.
그게 이제 염증이 심해지면 나중에 치주염으로 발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 치은염 치주 질환 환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2004년에는 466만 명이었습니다, 환자가.
네.
근데 2013년 통계를 잡힌 거는 1,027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치과에 이것 때문에 치료하러 찾아온 환자 수가 무려 몇 배입니까? 2.2배예요. 네? 2.2배. 역시나 이 치주 질환은 연령과도 관계가 있다.
예.
이 늘어나는 걸 보면은 20세 이상의 성인의 경우에는 과반수 이상, 그다음에 35세 이후는 4명당 3명꼴로.
네. 네.
4분의 3, 네.
네.
그렇죠. 환자 중에.
많다.
예?
예, 예, 예.
네.
이런 치주질환, 치은염 이런 것 때문에 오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네.
맞죠.
정확하게 이 잇몸 질환은, 그러니까 우리 충치 그러면 단 거 먹지 말아라 이렇게 뭔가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네. 네.
그쵸.
잇몸 질환은 충치 때문에 오는 것도 아니고 원인은 뭐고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
원인은요, 제일 처음 시작이요, 잇몸에서 피가 나는 겁니다.
네.
우리 아마 모든 국민이 다 겪어봤을 거예요.
아.
잇솔질 하다 이렇게 뱉어보면 피가 좀 섞여 나오는 거.
네, 네.
그게 시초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잇몸 질환의 이제 시초를 이제 치은염이라고 이제 부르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피가 나고 잇몸에 국한돼 있는 염증은 얼마든지 정상으로 회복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치은염이 시작이 돼서 잇몸에서 피가 난다고 하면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을 하시고 그다음에 관리만 계속해서 깨끗이 하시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거기서 방치를 하게 되면 잇몸 질환이 밑으로 파고들게 되죠.
예. 아, 다행이다. 예.
그러니까 뿌리 있는 쪽으로.
뿌리로.
근데 뿌리 있는 쪽에 뭐가 있냐면 뼈가 잡고 있습니다. 그 뼈 쪽으로 염증이 시작하게 되면 뼈가 녹아내리면서 치아를 잡고 있는 뼈가 점점 점점 내려가면서 치아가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잇몸 질환의 시초가 되면서 점점 진행이 되는 건데요.
예.
네.
일단 잇몸 질환이 시작이 돼서 뼈가 녹기 시작하면 정상으로 회복이 되진 않아요. 그 대신에 잇몸 질환이 어느 정도 진행돼서 중기 전에만 잇몸 치료가 시작이 되면 예전같이 돌아가진 않아도 건강한 치아를 유지를 시킬 수는 있습니다.
어. 예.
그렇지만 그 시기를 넘어서서 이가 흔들리고 씹는데 딱딱한 음식을 씹을 수가 없고 항상 잇몸이 붓고
음.
그렇겠죠.
농이 나오고 입안에서 구취가 나고 이런 경우에는 정상으로 돌아가질 못하고 빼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네.
자, 우리가 이제 치아 건강을 위해서 치약 선택해봤고 잇몸 질환에 관한 이야기도 나눠봤는데 이번에 칫솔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칫솔 얘기해야죠.
칫솔도 뭐 한두 가지 아니죠?
칫솔 이 조사를 봤더니 정말 많아요.
네.
저도 칫솔을 안쪽 닦는 칫솔 이렇게 구부러진 것도 쓰고 또 가는 모도 쓰고 해요.
네, 네, 네.
진짜, 진짜 관리 잘하신다요.
그러니까요.
아, 저 관리해야 된다니까요, 이제.
이해해 보세요.
아, 이게 하면 안 되죠. 안 되니까 관리하는 거지.
<laughs> 제가 이걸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게, 예.
네.
내 상황에 따라서 고르시면 됩니다.
네.
크게 이제 칫솔을 보게 되면 칫솔 모가 있는 헤드하고 칫솔을 잡을 수 있는 대가 있잖아요.
네.
네.
대는 우리 손에 잘 잡히고 좀 퉁퉁한 거를 잡는 게 더 편합니다. 아무래도 힘을 주기가 좋으니까.
아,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얇은 거보단 좀 두꺼운 걸 사용하시는 게 편하고요.
네.
이제 칫솔 모의 크기는 내 치아의 상황이 만약에 제가 사랑니까지 있고 어금니까지 구석구석 닦아야 된다면 큰 칫솔모보다는 작은 칫솔모가, 칫솔 헤드가 더 효과적입니다.
네. 네. 그렇게.
칫솔도 보면 연령대별로 쭉 나와 있잖아요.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어린이용 칫솔 보면 칫솔모도 작고 이래서 오히려 치아도 잘 닦일 것 같아서 그것도 쓰고 이러거든요.
네네. 간혹 가다 보면 칫솔모가 헤드가 작으면 닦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래 걸려요. <laughs> 맞아요. 예, 예, 예.
그런 분들은 정상적인 사이즈의 칫솔을 하나 구비하셔서 앞쪽에는 그걸로 닦으시고요.
네.
어금니 닦을 때는 심지어는 애기 칫솔을 사셔서 조그만 칫솔로 구석을 닦게 되면 사랑니 있는 데까지 다 닦이게
네.
제가 그렇게 해요.
되고요. 큰 사이즈의 칫솔로 이렇게 막 닦으시던 분들이 치과에서 와서 보면 제일 뒤에 어금니는 하나도 안 닦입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음.
그래서 그쪽 어금니가 다 썩어서 오시는 분들, 그리고 그쪽 치아에 잇몸병에 걸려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그게
예. 아하.
네.
좋고, 칫솔모의 강도는요.
네.
네.
내 치아가 만약에 건강한 치아라면 딱딱한 거는 아예 배제하시고요.
예.
중간모 정도의 보통 세기의 칫솔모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내 잇몸 질환이 있어서 이뿌리가 노출이 되고 굉장히 치아가 예민하시다는 분은 굉장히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음. 예. 어.
거기서 또 하나 이제 짚고 가야 될 상황 중에 하나는 칫솔모가 아무리 강해도
예. 네.
네.
치석을 제거할 수 없어요.
<laughs> 네, 네.
그거는 아셔야 돼요.
예.
근데
그러겠죠.
네.
느낌이지, 느낌. 강한 거라면
그러니까
느낌이 좀,
시원한
박박박박 닦아야지.
너무 세게 할 필요 없다. 응.
예.
<laughs> 예, 박박 닦아야지 이게 다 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닦을 필요 없습니다.
예.
치아를 이하고 잇몸하고 반반씩 겹치게, 걸치게.
네.
그러니까 약간 45도 방향으로 해서 칫솔모의 반은 잇몸에 걸치고 반은 치아에 걸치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칫솔모가 움직일 때 그 안에 있는 틈새로 칫솔모가 들어갈 수 있게
아.
그렇죠.
닦으세요. 만약에 내가 칫솔모를 너무 세게 닦는다든지 그런 거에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는 일주일만 되면 칫솔모가 다 찌그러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맞아, 있어요.
남들은 막 한 달 되면
벌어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힘이 압박적에서.
그런 분들은 세게 닦으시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걸 보면 아, 내가 칫솔모를 너무 자주 바꾼다고 하면 내가 세게 닦는 거기 때문에
네.
예.
그런 분들은 오히려 전동 칫솔을 쓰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으세요.
네. 어.
자, 칫솔질까지 알아봤고요.
네.
또 다른 방법 뭐가 있을까요?
뭐 간단하죠. 치약, 칫솔, 마지막 하나, 치실.
아, 치실.
치실.
치실은 어떤 경우에 효과가 좋으냐 하면요. 우리가 아무리 칫솔질을 해도 치아하고 치아 사이는 닦이질 않거든요. 그래서 치아하고 치아 사이를 닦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네.
크게.
아하.
하나는 치실을 사용하시는 방법, 그다음에 치간 칫솔이라고 해서 이렇게 솔 달린 게 있는데
네. 솔 달린 거. 예.
아, 뭔지 알아요. 예, 예, 예.
이쑤시개 같은 모양의 솔이 달린 게 있어요.
예.
그걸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워터픽이라고 해서 물총같이 이렇게 쏘는 방법, 세 가지 방법으로 이 사이를 닦을 수 있는데,
쏘는 거.
예.
물총같이 물을 쏘는 방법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치태를 닦아내기에는 약간 역부족입니다.
그럴 것 같아요. 딱
네.
예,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낀다든지 덩어리가 낀다든지 그거는
들어봐도.
그럼, 어.
빼낼 수 있는데 치태를 닦아내는 거는 치간 칫솔이나 치실보다는 효과가 훨씬 더 떨어집니다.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치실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잇몸 질환이 조금 진행이 되신 분들이 보면 이하고 이 사이에 구멍이 뚫리게 됩니다.
예. 맞아요. 예.
스페이스가 이 열리신
예.
커요. 예.
분들은 치간 칫솔을 사용하시는 게 치실보다 훨씬 쉬울 수 있으세요.
그렇죠.
그런 분들은 치간 칫솔을 사용하는데 치아가 건강해서 이하고 이 사이에 스페이스가 없으신 분들은 치간 칫솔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치간 칫솔을 억지로 집어넣다 보면 잇몸이 상하니까 그런 분들이 사용하지 않으시고 이가 이제 건강하시고 그리고 예방 차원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치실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죠.
예. 네. 치실 이런 것들도 있지만 요즘에 구강 청결제라고 액체로 하는 것도
아, 그럼요.
네.
있잖아요.
근데 궁금한 게 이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성분이 알코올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최근에 소비자원에서 보니까 제품별로 다르긴 한데 적게는 2.6%에서 많게는 18%예요.
예, 예.
18% 알코올 들어간 게 뭔지 알아요?
술 아니에요, 술?
소주.
<laughs>
그래서 이게 듣고 차라리 구강청결제 말고 위스키 한 잔 착 마시고 뭐 이렇게 하면 낫지 않냐?
네. 그게 그
맞아요.
예.
그런 얘기 있어요.
정도로 알코올 성분이 많은데 알코올 성분을 넣는 이유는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네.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면 입안을 상쾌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요.
네.
왜 미제 중에서
아, 그냥 느낌만.
예.
그 mouthwash 중에 이렇게 입에 한 5초도 못 물고 있을 정도로 막 입이 괴로운 거 있어요.
저 그거 사용하고
예, 예, 예.
<laughs> 네.
있어요. 예, 예.
리스테린이라는 그거 아니에요?
리스테린이라는, 예.
그게 제일 높아요. 시중에 나온 것 중에 그게
네.
네.
알코올 성분이 18.6도인데
그게 술이야.
그게 알코올이 많아서 그런데요.
아파, 아파.
그게 혀가 따가워.
맞아요.
혀가 따가워.
근데 그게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게 작용을 하는 느낌 같이
네.
맞아요.
맞아, 맞아요.
아니었어요?
보이잖아요.
예, 예.
아니었어요? 난 세균이 죽는다고 생각했는데.
나에게 고통을 주니까. <laughs>
뭔가 이 그 세균들을 확 죽이는
네.
맞아,
거,
그러니까 이렇게
맞아.
네. 근데
아픈데.
보람도 있지.
세균을 죽이는 것도 사실이에요. 어느 정도 죽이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치료제로 사용할 수는 없어요.
네, 네, 네.
그렇군요.
요새는 알코올이 들어가긴 들어가되
네.
네.
굉장히 함유량이 적은 그런 mouthwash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알코올 성분이 적은 거를 쓰는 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고 내 경우에 맞게 mouth rinse도 사시게 되면 고르기가 편하실
그래.
네.
거예요.
네.
자, 이슈토크 쩐에서 이제 치아 관리 저렴하게 하는 법, 치과 안 가도 되는 법을 정리를 해드려야 될 텐데요.
네.
돈 안 드는 방법, 박사님 <laughs> 알려주시죠.
네.
지금까지 말씀하신 거 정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네.
네, 돈 안 들이는 방법이요.
네.
저에게는 불리한 방법이지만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네.
<laughs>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뭐냐면 열심히 예방 차원에서 관리를 하시는 겁니다.
네.
예방 차원에서 관리를 하는 방법은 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칫솔질하고 치실입니다.
예.
딱 칫솔하고 치약하고 치실 세 가지만 가지고 계시면 정말 치과에 가서 편안하게 누워 계실 수 있으세요.
그렇죠.
진짜 계속해서 올 수 있는, 그러니까 미용실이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편한 장소가 되실 수 있으세요.
네.
만약에 그 중에 세 개 중에 하나만 소홀히 하시면 아마도 치과를 가는 게
네. 네.
네.
정말 무서운 장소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예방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고요.
네.
예방만 하신다면 정말 비용도 안 들을 게 없잖아요.
네.
네.
예방에 드는 비용은 3만 원 정도입니다.
아, 그러세요?
그렇죠.
네.
스케일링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13,000원이죠.
13,000원.
그다음에 진료비 좀 포함해 2만 원 치고, 그다음에 칫솔 2개 10,000원.
네.
10,000원 미만이죠.
네.
5,000원 정도 치고 치실 구입도 그러시죠?
간혹가다 치과에서 공짜로도 줍니다. 칫솔을.
아, 가서 많이 얻어야 되겠다.
<laughs>
치실도 한 3,000원 정도.
네네.
네.
요금은 3만 원이면 1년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치과 예방, 예,
네, 맞습니다.
네.
치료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치아 건강 관리, 우리가 주로 뭐 333 법칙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하루에 3번 그리고 3분 동안 이를 닦고요.
예.
그다음에 식후 3분 이내에 이제 하는 333 법칙인데
예.
네.
거기에 치실을 추가시켜야 됩니다.
그러네요.
네.
예.
그러면 건강한 치아를 오래오래 간직하시고 그다음에 80세, 90세가 돼도 틀니 아닌 내 치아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오늘 유난히 3이라는 숫자가 많이 나왔어요. 1년 동안 3만 원이면 여러분들 치과 안 가고 <laughs> 치아 관리 잘 하실 수 있고요.
네.
또 333 원리 잘 지키신다면 윙 소리 안 듣고 치과에 큰 돈 안 들이고 건강하게 치아 관리 또 건강 관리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슈토크전 첫 번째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